한국 커피인데. 사장님, 여기 안 돼요. 비싸요. 그거 엎으면 안 돼요. 아니, 뭐 콘이 나오는 건데 누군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자, 강태권 몇 갠데?
강태콘이요?
어.
112개입니다.
피곤하네, 야.
아, 109개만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펜 강태니까요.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왜 안 누르다 마시죠? 109개. 아, 사장님. 아, 어제 방송을 못했는데 좀 도와주세요. 109개.
아,
아, 안 쏘실 거예요? 저 처음 봐요, 백군이라는 애를. 추천 눌렀겠죠.
잠깐만, 일단.
아니, 일단이 아니라, 사장님. 지금 콘도 안 터지고 아시잖아요, 저도. 제가 커피도 지금 타왔는데.
일단 그럼 뻥쟁이 김프로 먼저 일단 보낼게.
아니, 그게 아니라 109개를 쏘셔야죠.
뻥쟁이 김프로. 니는 누군데? 일단 니 먼저 일단 보내고 시작해야 돼.
좋아요. 자, 있나요, 없나요? 자, 10, 9, 8, 7, 6, 5, 4, 3, 2. 아, 씨. 아, 18개. 뒤에 어머니 계시다고. 아이씨.
그래 우리 오고 나서 비가 와서 희한하네.
네, 그래도 짐 옮긴 다음에 비 와서 다행이죠.
응.
여기는 비 왔다가 또 다시 햇빛이 쨍쨍이고 하니까.
다 엄마, 다 우리 집이다, 우리.
그러네. 나는 항상 엄마한테 감사도 필요한데.
밖에 비가 많이 와. 와, 인기가 18개.
존나 카리스마 있어.
자, 주인기 씨 110개 있나요? 주인기 씨 110개 있나요?
일단 5,000개만 충전해라, 니.